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사월 팔일 케이티 위즈 대 엘지 트윈스 국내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케이티 위즈는 전날 선발 고영표가 육 이닝 동안 두 개의 피안타, 볼넷 다섯 개를 허용하고 삼진 다섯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이어 던진 다섯 명의 불펜이 이 실점으로 방어하면서 칠 대 삼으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타선이 십삼 안타 칠 득점으로 분전했고 선발 고영표와 불펜이 호투하며 승리한 내용입니다. 오늘 케이티는 선발 배제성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합니다. 배제성은 이전 시즌 십 승 칠 패, 이알에이 삼 점 구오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엘지를 상대로 다섯 경기에 나와 일 승 일 패, 이알에이 삼 점 육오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엘지 트윈스는 지난 칠 일 선발 정찬헌이 오 이닝 동안 다섯 개의 피안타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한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지만 이어 던진 다섯 명의 불펜이 칠 실점을 기록하면서 삼 대 칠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타선이 육 안타 삼 득점으로 분전했지만 불펜이 흔들리며 경기에 패한 내용입니다. 오늘 엘지는 선발 이상영을 앞세워 반전을 노리고 있지만 이전 시즌에서는 퓨처스리그에서만 뛰었고 오 승 삼 패 이알에이 오 점 일칠을 기록하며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송은범이 삼 실점, 최동환이 이 실점, 정우영이 일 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펜진의 불안 요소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케이티의 배제성은 오늘 제구력을 살린 피칭으로 이천웅, 김현수 등 엘지 타선을 봉쇄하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엘지 이상영은 지난 시즌 등판이 없었고 오랜만에 마운드에 올라온 만큼 황재균, 강백호 등 케이티의 중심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경기 초반 마운드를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엘지의 이상영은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높은 타점을 보유한 좌완 투수라는 장점과 릴리스 포인트가 이천십구 시즌보다 많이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케이티는 홈보다 원정에서 좋았던 배제성이지만 선발 투수의 무게감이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하고 이전 시즌 엘지에게 강한 모습을 보였던 배제성에게 많이 기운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홍창기를 막아내며 오늘 경기 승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최근 경기력과 선발 투수의 무게감, 불펜진의 안정감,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봤을 때 케이티 위즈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팔일 케이티 위즈 대 엘지 트윈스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